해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변동이 커요. 답은 4번이에요. 자, 65번입니다. 이건 문제 자체가 너무 길었네. 이거 그때 문제 나왔을 때 난리가 났었습니다. 멘붕 상태에 빠지고 일단 잘못된 거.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상식이 없으면 안 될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 이쪽이 전공이다. 그럼 답을 당연히 풀어. 근데 전공이 아니다. 그러면 이제 너무 헷갈리는 거야. 근데 일단 봅시다. 자, 우리나라 보건행정 조직은 공공보건조직체계를 근간으로 해서 상부 중앙보건조직과 하부 지방조직 간의 직접적인 행정적 연계성이 없이 일단 중앙보건조직 하면은 보건복지부로 우리 해석을 하자라고 했고, 그러면 맞아요? 보건복지부와 하부 지방조직 하면 보건소야. 보건복지부와 보건소 간의 직접적인 행정적 연계성이 없이 모든 행정조직이 지자체를 전제로 해서 종합행정체계로 되어 있다. 지자체 사업 따로 행정조직이 지자체 소속인 건 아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어때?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모든 행정조직이 지자체를 전제로 해서 지방자치단체에 소속돼 있잖아. 그러니까 맞는 것 같긴 해요. 자, 2번 정부 중앙보건조직의 중추기관인 보건복지부는, 중추기관이 보건복지부가 돼 있구나. 사회복지정책, 보건정책, 건강증진, 연금 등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고 있으나 괜찮은 것 같아요. 보건사업의 진행에 있어서는 인사권, 예산집행권이 없는 정책결정기관으로서 기술지원만 하고 있다. 확실히 맞지요. 자, 3번 우리나라 보건행정의 중앙조직은 대통령, 국무총리, 보건복지부 등의 행정전달체계로 이루어져 있으나 지방조직은 행정 이제 자치부, 그러니까 예전에 자치부였고 지금 행정안전부지, 행정안전부 산하에 있는 지방보건행정 업무에 소속되어 있다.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그치? 그럼 답은 4번인가 봐. 시도복지건강국, 보건복지여성국이 지방보건의료조직을 총괄하는데 일반 행정으로부터 독립성이 보장되어 있으며, 맞아요? 그러니까 시도에는 우리 보건에 관련된 조직이 복지건강국이야. 그렇죠? 이게 이제 서울시에는 복지건강국이라고 따로 그때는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책에는 요 최근 걸 써놓긴 했었을 텐데, 그리고 이게 복지여성건강국이 이게 부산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 당시 부산에 보건복지여성국이 지방보건의료조직을 총괄하는데 일반 행정으로부터 독립성이 보장돼 있어. 일반 행정으로부터 독립성이 보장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시도가. 일반 행정이 하면은 행안부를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시도는 어느 소속이야? 행안부 소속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독립성이 보장된 게 아니라 독립성이 보장되어 있지 않지. 독립이 되어 있는 게 아니죠. 행안부 소속이죠. 그리고 복지건강국이 보건위생과에 있어서 보건행정을 담당하고 전반적으로 도단위는 시군 단위에 비해서 보건의료의 독립성이나 그 기구의 규모가 상대적으로 규모가 큰 실정이다. 지금 뭔지는 아시죠? 뭔 얘기하는지 잘 몰라? 자, 우리 보건소가, 그러니까 행안부가 있고 그 밑에가 시도가 있고 시군 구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도 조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 우리 시군 구청에 우리 구청 안에 보건소가 있는 건 아실 거고, 시도에도 보건과 관련된 일을 하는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때 그랬잖아. 시도 조직에 가면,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서울로 말하면 시청이요. 서울시청에 가면 보건과 관련된 부서가 있었는데 제가 보건소 근무할 때는 한 명이었어. 그래서 그냥 계장이었고 팀원이 딱 한 명 있었어. 요 두 분이 서울시에 있는 모든 보건소 일을 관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